안녕하세요. 바이키 양점 미호입니다. 오늘은 티티카카 V 시리즈에 대해 한번 자세하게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V 시리즈는 림브레이크와 디스크 브레이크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. 림브레이크 버전인 플라이트 브이 나인 브이 모델은 림브레이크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, 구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알투스 구단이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변속 레버 또한 시마노 알투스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디스크 브레이크 버전인 브이 팔 에이치디, 브이 나인 에이치디, 브이 텐 에이치디 이렇게 세 가지를 함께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브이 팔 에이치디는 로건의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, 브이 나인 에이치디와 브이 텐 에이치디 두 모델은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브이 팔 에이치디는 알투스 팔 단이, 브이 나인 에이치디는 알투스 구 단이, 브이 텐 에이치디 같은 경우에는 엘티사의 십 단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변속 레버는 브이 팔 에이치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마노 팔 단으로, 그리고 브이 나인 에이치디는 알투스 구 단으로, 브이 텐 에이치디는 엘티사의 십 단 레버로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유압식 구 단 모델과 십 단 모델은 휠셋에 sealed 베어링이 장착이 되어 있어 유압식 팔 단과 림브레이크 구 단 버전보다는 구음성이 훨씬 우수하며 라쳇 소리 또한 되게 이쁘게 소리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V 시리즈의 공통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. 바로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는 이런 식으로 켄다의 일 점 오 인치 테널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 옆에 가서 봤을 때 훨씬 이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V 시리즈의 최대 장점은 이런 식으로 뒤에가 유선형으로 떨어져 있어 에어로틱한 모습을 형성하고 있는데요. 앞쪽에도 이런 식으로 각이 지어 있어 훨씬 더 현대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바이키 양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호였습니다.